나사님도 나중에 추가해줄 생각 있으신가요? 음... 적어도 지구 외출 생활용 쓰리디 신체는 계획이 없는데요. <laughs> 저 여기 본체라면은 머리 스타일? 음, 그쵸. 나이 먹으면 회복 늦어서 하사님은 하면 안 돼요. 저 진짜 어 농담이 아니라 한 번씩 오 초밴이나 이 초밴 정도는 가볍게 해볼까 약간. <laughs> 음, 생각 중이랍니다. 아무튼 <laughs> 한 번씩 달면서 연습해볼까요? 자, <laughs> 어, 오늘까지만 장난으로 얘기하고 내일부터는 진짜 한 번씩 다 달아봐야겠다. 반올림하면 아닌가? 오늘부터 달아볼까나? <laughs> 자, 칼 간 김에 오늘부터 할까요? 아, 그럴까요? 어, 역시 오늘이 이제 암살의 날이니까. 음, 음. <laughs>